깔끔하고 야무진 들배지기 양윤서.
지금 전화가 잠깐 들어와가지고, 전화 와가지고 지금 잠깐 방송이 끊겼었는데, 첫 판에 양윤서 선수가 배지기로
자, 이하란 선수가
이하란 선수를 지금 첫 판을 이기고 양윤서 선수가 1대0으로 이기고 있어요.
다른 방어 기술을 보여줄 틈을 주지 않고 양윤서 선수 들배지기로 첫 번째 판을 가져갔습니다. 과연 작년 설날, 보은 추석 그리고 천왕 장사까지 모두 휩쓸 만한 깔끔한 기술을 보여줬던 양윤서 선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전화가 들어오는 바람에 갑자기 방송이 다시 꺼졌었는데, 전화 들어오면은 방송이 꺼지나 봐요.
두 번째 판,
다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홍사빠래 빨간 옷 입은
홍삼바 호빌스의 이하란 선수도 낮은 중심으로 상대가 경기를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동작을 많이 구사하는 선수네요.
선수가 양윤서 선수고, 파란 옷 입은 선수가 호빌스의 이하란 선수.
첫 번째 판은 양윤서 선수에게 배지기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에이,
밀고 들어가면서 뽑아들어 다시 한번 배지기.
역시 강력한 우승 후보인 양윤서 선수가 강력한 들배지기로 상대방을 바로 넘겨가지고 이겨버리네요.
네. 부드럽고 빠른 연결로 양윤서 선수가 두 번째 판도 가져갑니다.
역시 씨름을 잘합니다, 윤서는. 이기고 나면 이렇게 감독님이랑 인사를 하고 저렇게 퇴장을 해요.
네, 여지없이 또 매화급 4강에 진출하는 골핑의 양윤서 선수였습니다. 60kg 이하 매화급 8강전 세 번째 경기입니다. 청사빠는 구례군청 이연우 선수입니다.
구례군청 이현우
홍삼바 거제시청 김미리 선수 입장합니다.
이 선수도 엄청 강력한 우승 후보거든요. 이현우 이 선수가 제가 구례군청에 있을 때 같은 팀 선수였는데, 이 친구가 진짜 씨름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잘하고 그래요.
자, 전라남도 이하진 선수도 퇴장 후에 사무국으로 이동해주세요.
반대쪽에는 김미리 선수가, 거제시청의 김미리 선수가 시합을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 선수 경기장에 올라갔는데
이아란 선수, 네, 조금 전 이하진 선수 아니고요.
양쪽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응원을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포글스의 이아란 선수가 사무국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화이팅 있게 저렇게 여자 선수들이 파이팅이 엄청 넘쳐요.
청사과 구례군청 이연우, 홍사과 거제시청 김미리 선수입니다.
막 소리 지르면서 막 파이팅 막 하면서. 어제 BJ 씨름대회 할 때도 이런 파이팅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쉬웠어요. 기합을 저렇게 넣어야지 뭔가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그쵸. 올해는 이제 연우가 좀 윤서의 벽을 좀 넘었으면 하는 바람은 모두가 다 가지고 있어요. 지금 빨간 옷 입은 선수가 이현우 선수, 검은 옷 입은 선수가 김미리 선수. 둘 다 손을 풀고 장기전으로 가고 있는데요. 저렇게 삿발을 놓고 하는 것도 저것도 기술 중에 하나거든요. 저렇게 삿발을 놓고 저렇게 막 이제 서로 손싸움을 하다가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다리를 잡아서 넘긴다든지 그런 기술들을 사용한단 말이에요.
삿발을 다시 잡았습니다. 후려치기, 계속 흔들어대는 이현우.
이현우 선수가 그런 경기를 되게 잘해요. 지금 선수가 김미리 선수 다리가 지금 장외로 나가가지고 발이 장외로 나가서 넘겼지만 근데 이제 심판 선생님이 그 전에 이제 호각을 불어가지고 이제 다시 재경기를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심의 중지 소리가 되었습니다. 예. 하나, 둘.
좀 레슬링처럼 좀 그런 식으로도 해요.
동건 씨 마이크 체크 좀 해주세요. 잠깐 내려와 주세요.
이것도 씨름의 한 기술이기 때문에
이현우 선수의 거침없는 공격, 그리고 김미리 선수가 빠르게 중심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경기장 밖으로 나가면서 주심이 중지후라기를 불었습니다.
예, 삿발을 놔도 돼요. 삿발을 놔도 경기가 계속 진행되기 때문에.
첫 번째 판 남은 시간은 31초.
제가 고등학교 때랑 이제 대학교 때 레슬링을 해놔가지고 그래서 씨름할 때 레슬링 기술을 진짜 많이 사용했거든요.
자, 음향팀의 동건 씨 잠깐 마이크 체크해주세요.
삿발을 놓고 뒷걸음질을 해도 되는 거냐고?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경고를 받을 확률이 높죠.
첫 번째 판 31초부터 연결이 되겠습니다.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제 좀 소극적으로 경기를 하면은 공격을 많이 안 하고 경고를 받거든요. 양 선수 또 다시 장기전으로 지금 경기를 끌어나가고 있는데
밀고 들어가는 이현우.
지금 저게 막 그냥 아무렇지 않게 막 그냥 막 아무 생각 없이 손싸움을 막 하고 있는 게 아니라 거의 싸움을 방불케 하는 그 정도의 지금 손싸움을 하고 있는데, 자기가 유리하게 삿발을 잡기 위해서 손을 밖으로 풀고 이제 하면은 상대방을 넘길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있어요.
삿발을 잡고 또 치기를 반복하는 이현우, 김미리. 남은 시간 10초.
저렇게 손을 밖으로 계속 자기가 먼저 손을 밖으로 잡으려고 하거든요.
2초를 남기고 후려치기를 성공시킵니다.
이제 그 누구야, 이현우 선수가 자기 주특기를 잘 살려가지고 지금 손을 풀어서 상대방을 뿌리기 기술로 지금 넘겨서 이겼단 말이에요.
대단한 체력의 이현우, 김미리 선수입니다. 첫 번째 판은 2초를 남기고 청사빠 구례군청의 이현우 선수가 후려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지금 한 판 하고 나오니까 힘들어가지고 저렇게 주저앉아 있는데, 지금 저 팀에 있을 때 저희 감독님이셨던 김송환 감독님께서 지금 이현우 선수한테 지금 기술을 지금 알려주시고 있는데, 사이드 코치를 지금 해주고 계시는데, 이현우 선수가 이제 또 둘째 판에는 어떻게 경기를 끌어나갈지.
첫 번째 판에서 구례군청 이현우 선수와 거제시청 김미리 선수 정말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윤서 선수가 지금 이쪽으로 지나가고 있는데, 양윤서 선수가 지금 이현우 선수의 경기를 지금 잘 지켜보고 있어요.
지금 청사빠를 메고 경기하고 있는 이현우 선수, 올 설날대회, 작년 설날대회 결승에 진출을 했었던 선수고요.
왜냐면은 자기랑 붙어야 되는 선수기 때문에 상대방 선수들, 다른 선수들 경기를, 붙어야 될 선수들 경기를 막 보거든요.
역시 봄, 추석, 설장사 모두 결승에 진출을 했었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저 지금 막 이제 팔짱을 끼고 이제 열심히 선수들의 경기를 보고 있어요, 지금. 얘가 지금 어떤 기술을 지금 쓰고 있는지 이런 거를 이제 보기 위해서.
네, 이현우, 김미리 선수 그리고 관중 여러분들께 한 번 더 힘을 내보겠다는 제스처를 취하면서 두 번째 판 올라섰습니다.
아, 이현우 선수 파이팅이 엄청 넘치는데, 나 진짜 보기 좋습니다. 손을 놓고 해도 되는 게 그것도 씨름의 한 기술이기 때문에 손을 놔도 되는데, 이제 아직 씨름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손 놓고 하면은 다칠 위험이 있어서 제가 어제 뭐 손 놓고 해라 막 이런 걸 안 알려드렸어요. 올해 팀 창단을 많이 해서 중반기, 하반기 선수들 기술이 기존보다 엄청 상향될 것 같네요.
이미 첫 번째 판 경기에서 양 선수 많은 힘을 쏟아냈는데요.
김미리 선수만 봐도 엄청나네요. 네, 지금 팀이 지금 원래는 구례군청이랑 콜핑밖에 없었는데 지금 팀이 두 개 정도 더 창단이 됐어요.
두 번째 판
호비스 팀이랑 이제 거제시청 팀이랑. 그래가지고 이제 또 더 창단이 된다는 얘기들이 있는데, 선수들이 이제 제대로 이제 밥 먹고 운동만 배우면은 좀 더 기량들이 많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뒤에서 양윤수 선수가 열심히 지켜보고 있어요. 얘네 둘 경기를 잘 봐야지 이게 이제 결승에서 붙을 선수들이기 때문에 열심히 보고 있네요.
두 번째 판 시작했습니다.
먼저 사발을 먼저 놓은 김미리 선수.
자, 장기전 싸움 지금. 장기전 삿바 싸움 하고 있어요, 지금. 오오오. 저렇게 장기전을 풀면은 아무래도 이현우 선수가 좀 많이 유리해요.
20초 경과.
연우는 저런 자세에서 경기를 되게 잘 끌어가기 때문에.
남은 시간 30초.
야, 자, 저렇게 손을 풀고도 밭다리를 할 수가 있어요.
결국은 이현우 선수가 두 번째 판 박치기로 승부를 냈습니다.
그러니까 저런 게 이현우 선수의 이제 주특기. 손을 풀어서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거.
2대 0으로 4강에 진출하는 구례군청 이연우 선수였습니다.
손을 풀어서 손을 밖으로 잡아가지고 상대방을 넘어뜨리는 저런 기술이 이현우 선수 주특기거든요. 자기 주특기를 잘 살려가지고 어려운 상대인 김미리 선수를 잘 이겼네요. 김미리 선수 아쉬운 패배를 하고 지금 아쉬운 패장을 하고 있어요.
김미리 선수 퇴장 후에 4번으로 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 잠깐 누가 부르셔가지고.
자, 오늘 여자 씨름은 각 체급 4강을 선발을 하겠습니다. 먼저 60kg 이하 매화급 현재 세 경기를 마무리했고요. 이제 마지막 4강 한 자리를 놓고 접전을 벌이겠습니다. 청사빠는 평택시 정은미 선수 입장.
네.
홍사빠 서울씨름사랑의 오채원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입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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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차 타고 왔죠? 네. 별로 없어요. 저 씨름 처음 가르쳐준 오빠예요. 오늘은 예선전만 해요. 선수들이 오늘 예선전만 하기 때문에. 양윤 선수 인터뷰 한번.
예.
이번에 어떤 각오로 시합에 오셨는지.
무조건 우승한다는 각오로 왔겠죠?
무조건 우승한다는 각오로.
네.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그런 게 있어.
예. <laughs> 그렇죠. 최선을 다해서 후회 없이 해야죠.
네. 네. 이번 시합도 파이팅 하셔가지고 좋은 경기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많이 시청해주세요.
그지같이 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지같이 하지 마시고요. <laughs> 이쁘대 너. 이쁘대 말도 안 돼. 이거 얘 좀 뭐지? 도깨비에 나온 그 김고은 좀 닮지 않았어요?
네.
아, 임수정 선수도 뒤에서 대기하고 계시는데, 임수정 선수는 지금 무릎 수술하시고 이제 재활 이제 하고 이제 시합 나오시는데, 저번에 1등 하셨는데, 네. 뭐야? 누가 잘했나봐.
파이팅!
파이팅!
씨름 많이 봐달라고 해.
여자씨름 많이 응원해주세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공을 시켰습니다.
오, 확대 잘한다.
<laughs> 지금, 김고은 맞아. 김고은 닮았죠? 제가 그래가지고 도깨비 그 드라마 보는데 윤서랑 하도 겹쳐 보여가지고 도깨비 그 드라마에 뭔가 감정이입이 안 돼가지고 막 보는 내내 막 좀 와 진짜 그냥 공유랑 김고은 둘이 그 둘은 진짜 연기를 되게 잘한다 이렇게만 생각이 들지 좀 뭔가 감정이입이 안 되더라고요.
첫 번째 판을 먼저 가져간 씨름사랑 홍사빠 오초원 선수 1m 65cm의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판 아주 무서운 눈빛으로 먼저 밀어치기를 성공시켰네요. 홍사빠 정은미 선수는 네, 역시 1m 65cm 신장을 가지고 있고요.
다른 드라마는 보면 감정이입이 잘 되는데 자꾸 윤서가 생각나서 감정이입이 안 돼가지고
작년에 설날 씨름대회 출전했었습니다만 이렇다 할 성적은 올리지 못하고 있는 정은미 선수입니다.
지금 아까 전에 지금 저쪽 지금 홍사발을 메고 있는 이 선수가 중학생이에요. 지금 중학생인데 서울시에서 이제 중학생 선수들을 데리고 나와서 씨름 대회를 하는데 지금 저 파란색 옷 입은 언니가 지금 40살이 넘었단 말이에요. 40대 언니인데 저 언니가 지금 이제 씨름 대회 때 여자 그 대천하장사 씨름 대회 1대 천하장사 했던 언니인데 그 언니를 지금 서울에 중학생이 지금 한 판을 이겼어요. 이제 1대 0으로 중학생이 지금 이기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중학생이 굉장히 지금 경기를 되게 잘하고 있단 말이에요. 아, 둘째 판에는 역시 천하장사 출신인 정은미 선수가 지금 다시 한 판을 더 만회하면서 지금 1대1로 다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놨어요.
왼배지기 정은미.
중학생 선수들도, 중학생 여자 아이들도 씨름이 좋아서, 네, 40대예요.
지금 두 번째 판에서 왼배지기를 멋지게 보여줬던 평택시의 정은미 선수.
지금 씨름계 제일 나이 많으신 분이 이제 송송아 이모라고 50대, 52살 대신 이제 52살 대신 송송아 이모님이 계시는데 송송아 이모님은 거의 진짜 여자 씨름계의 레전드시고 40대, 40대, 30대, 20대, 10대, 10대부터 50대까지 진짜 연령층이 진짜 다양하게 선수들이 지금 포진이 돼 있거든요.
생활체육 씨름에서는 제1대 여자 대천하장사에서 우승을 하기도 했었던 저력을 갖고 있는 선수죠. 근래에는 이렇다 할 성적을 추구하지 못했습니다만 탄탄한 기본기를 갖고 있는 평택시의 정은미 선수였습니다. 1대1을 만드는 정은미 선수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 판.
그래도 10대랑 40대랑 10대랑 50대랑 해도 경기 능력이 별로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중학생들은 중학생답게 경기를 이제 씨름을 많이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못하는데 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나이가 많은 대로 또 체력이 딸리기 때문에 힘들어서 잘 못하고 그런 게 있어요.